고객이 전화를 받지 않아 음성사서함으로 연...
아니, 황 교수님 어디 계신 겁니까? 교수실에도 없고 연락도 안 되시는데.
교수님 올해 안식년이시라 어제부로 학교 떠나셨어요.
아니 뭐, 뭐, 뭐라고요? 아 그런 게 어디? 아 그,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저 저기 조교님.
예. 재선을 못했으니 이제 곧 곤란한 지시가 내려올 기야. 내가 절대 할 수 없는 걸로. 언제까지 이렇게 파리 목숨으로 살 수는 없지.
의원님, 그때 말씀드린 건 해결됐답니다. 황 교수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망명 준비는 잘 되고 있겠지? 금괴 챙겨서 우리는 바로 제삼국으로 떠난다. 알간? 자네 손주에겐 미안하게 됐네. 그래도 어쩌겠나. 죽을 용기는 없고 자유가 좋은 걸 알아버렸으니. 여, 영민아, 우리를 도와줄 사람 없을까?
누가 있겠어? 우리처럼 멍청하게 당한 사람이.
혹시 기자님에게 제보하면 도와주지 않을까? 사실대로 다 말하고.
그래, 개자식. 황상민, 네가 이렇게 날 배신 때렸다면 나도 자폭이야. 김민지 기자님 계신가요? 김민지 기자님이요? 그런 분은 저희 회사에 없습니다. 그럴 리가요. 용산 재개발 문화재 발굴 현장 취재하셨던 분인데 실종 신고돼서 경찰이라 그 뭐야 안경 쓴 남자 부장 기자님도 계셨는데. 저희 회사에선 그런 취재를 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사회부 부장님은 여자분이십니다. 에? 마, 말도 안 돼.
어, 영민아! 이, 이 사람! 선거에 패배한 김철식 의원은 재충전의 시간을 위해 잠시 국내를 떠나겠다고 선언. 그의 보좌관과 함께 공항에 나타났습니다.
잠깐, 그럼 이거 금괴와 함께 갑자기 사라진 황 교수, 그리고 그가 기자라고 소개해줬던 김민지, 김민지와 같이 나타났던 부장 기자, 부장 기자가 정치인 보좌관이었고 그 사람이 따라다니는 정치인이 김철식? 빨리 일어나! 지금 저 새끼 잡으러 공항 가야 돼! 황 교수가 학기 마지막 수업에 그런 얘기를 해줬었지. 옛날 한나라의 왕이 있었다. 그는 직접 피 흘려서 전쟁에 나선 적이 없이 통일을 이뤘다고 했다. 어떻게 가능했을까? 부하들에게 미끼를 던진다. 네가 정복한 땅은 너의 것이 될 거란 달콤한 미끼를. 장수들은 목숨을 걸고 달려들었다. 그리고 왕은 통일이 되자 장수들의 땅을 모두 빼앗고 그들은 모두 죽거나 쫓겨났다. 나처럼. 어? 뭐, 뭐야 이거? 어? 우와!
네가 김철식 갓나 새끼한테 금괴 찾아준 쥐새끼 맞니? 그거 좀 다시 찾아줘야겠어. 우리는 오늘 밤 평택항으로 밀항 간다. 우리 공화국 금괴 한 개라도 빠지면 안 된다. 수량 딱 맞게 내 앞으로 못 가져오면 너랑 너가 없니? 네 옆에 친구랑 친구 여동생까지 전부 다 뒤지는 기야. 알간?